네, 안녕하세요. 레오입니다. 네, 오랜만에 영상 올리는데, 네, 그동안 좀 바빴어요. 네, 오랜만에 좀 휴식 좀 하고. 오늘 저 예천에 있는 저 박달식당이라고 하는데, 거기 순대국밥이랑 순대가 맛있다고 해서 한번 맛을 한번 보고 싶어서 갔다 오려고 합니다. 일단 도착 후에 뵙겠습니다. 네, 드디어 예천 용궁역에 도착했습니다. 오늘 가려고 하는 데가 용궁역 근처인데요. 일단 밥 먹기 전에 용궁역 안에 한번 둘러보겠습니다. 조심해야지. <laughs>
감사합니다.
안녕. <laughs> 네, 용궁역 한번 둘러볼게요. 네, 일단 용궁역 밥 먹기 전에 용궁역 한번 둘러보겠습니다. 아이고, 토끼가 맞이해주고 있네요. <laughs> 토끼 감빵이라고 팔고 있네. 뭔지 모르겠어요. 먹어본 적이 없었어. 아, 이 안에 빵을 팔고 있네요. 토끼 감빵이라고. 토끼 간 모양으로 했나 봅니다. 이제 밥 먹으러 가겠습니다. 네, 박달식당 저기 있습니다. 예. 용궁역 맞은편인데, 근데 식당 근처에 찾을 데가 없습니다. 이 뒤쪽으로 돌아가셔서 우측으로 가셔야 주차할 곳이 좀 있어요. 일단 들어가겠습니다. 평일인데도 참 식당 앞에 차가 많네. 손님도 많은 것 같습니다. 네, 아이스크림도 팔고 있네. 네, 입구로 들어가겠습니다. 사장님 자리 있어요. 한 명이요. 아무래요. 네. 네. 한 명. 예. 천천히 하세요. 예. 네, 여기 순대국밥이랑 막창순대 유명하다 해서 시켰습니다. 여기 메뉴가 두 개 있는데 손님이 계셔서 찍지를 못하겠어요.
일단 먹는 것도 찍어서 올려드리겠습니다. 막창순대 먼저 나왔습니다. 먹어보겠습니다. 맛있습니다. 국밥이랑 같이 먹으면 맛있을 것 같습니다. 막창순대 박달국밥 시켰고요. 순대 겉이 막창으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막창순대라고 보네요. 예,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맛있어 보이네. 역시 예천 전통 공장 같습니다. 맛있습니다. 국밥이랑 같이 맛있어요. 진짜 맛있어요. 이때까지 먹어본 순대국밥은 순대 중 제일 맛있습니다.
네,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다 먹고 이제 계산하러 가겠습니다. 순대 한 접시 12,000원, 국밥까지 총 20,000원 나왔습니다. 계산 좀 할게요.
잠시만요. 네, 20,000원입니다.
네, 드리겠습니다.
영수증 드릴까요?
아, 됐어요. 네, 잘 먹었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안녕히 가세요.
네, 맛있게 다 먹고 나왔습니다. 아, 날이 더워서 그런지 땀을 흘리면서 먹었는데 그래도 참 맛있게 먹었습니다. 아, 먹방은 처음 찍어 올려보는데 정말 어설픕니다. 그래도 조금 더 노력해서 좀 더 나은 모습으로 이제 영상 해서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